싫어. 나 말 안 할 거야. 니한테 상처받아.
자, 안녕하세요. 레드 엄마라. 오늘은 너가 오늘 클래시 로얄. 자, 오늘 저거 몰라. 자, 오늘은 제가 한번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요. 옆에 스카프님이 있습니다. 아, 네, 오늘은 야! 한번 해보자!
누구지?
자, 합니다. 일단, 아니, 잠시만. 클랜원 분들과 하시는 전투인데, 엘릭서 3입니다.
3점.
야, 실화야, 실화야, 야, 실화야. 빵!
오, yes! 죽었대요. 죽었대요.
뒤집어?
죽었대요. 죽었대요. 어머나 타워. 야, 졌다 써. 성분 너무 잘한다.
아씨. 아, 잠시만. 여러분, 클랜원들 분들과 새로 나온 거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뭐 하세요? 여기 욕하면 안 됩니다! 예? 여기 연구실이에요. 집 아니에요.
다시, 호당 다시, 호당 다시, 제발.
아니야.
자, 아니, 나,
자, 이분이 욕해서 너무 정말 죄송합니다. 이분이 워낙 욕을 잘해요.
요거 잘하는 건 아니고 화날 때만 해요.
워낙 잘해서.
아, 진짜 아니잖아.
아, 씨!
나 서버 지워? 서버 한번 지워? 어? 그거 안 돼. 내가 허용을 못해.
원하는 적 근데.
아유, 너 이거 말할 거야? 너 유튜브 내가 그냥 지울 거야.
자, 일단은 뭐야? 야, 백합이 글로 그따가 오래.
승리의 인생은 최후의 마지막.
이지시를 봅니다. 응, 안 되고요.
우리 타운은 결국 뚫렸다고 한다.
타워 안 뚫렸어.
타운은 결국 뚫렸다고 한다.
응, 안 뚫. 오, 뚫렸다!
서원아.
여러분, 뚫렸습니다! 응원의 박수를 주세요! 하지 말라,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요. 자, 이깁니다. 자, 이겼죠? 이겨. 박수!
박수와 함께 수환이는 죽었다고 한다.
응, 바이바이!
말하지 않아. 이거 시킬 거야.